자, 오늘 저의 저녁입니다. 먹을 거는 없고 마실 것만 두 개 있어요. 볼락을 한 마리 잡고 물 받으러 간 사이에 까마귀한테 다 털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거 두 개로 견뎌야 됩니다. 오늘 사실 납볼락 미노하고 메탈지그로 조금 공략을 해보려고 했는데 일단 고기 자체가 아직 없어요. 노래미만 나오고 있던 상황이라서 일단 포기를 했습니다. 조금 있다가 해가 지고 나면 야간 낚시 그렇게 시작해 봐야 될 것 같네요. 예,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모자도 배에다 두고 와가지고 조금 정신이 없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6시 50분 정도 되었습니다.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탐색하다가 이곳에서 조금 많이 잡았어요. 조금 있으면 여기는 이제 낚시를 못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지금 들물 상황이고 오늘은 물이 한 3m 가량 수위가 차오르기 때문에 잠깐 여기서 촬영하고 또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설치해놨던 카메라 처음에 설치했던 곳은 아예 입질도 없고 해서 이쪽으로 짐을 다 옮겼습니다. 짐을 다 옮겨가지고 카메라하고만 이리 옮겼어요. 자, 캡사이즈 볼락. 오늘은 자사리 쪽으로 출조를 하신다길래 연화도 말고 제가 안 갔던 곳 생자리 쪽으로 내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처음 와보는 곳에 일단 포인트가 되었는데 일단 괜찮네요. 근데 문제는 이런 것들도 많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제가 이게 상어떼 배터리 날 연화도에서 낚시를 하니까 납볼이 잘 되어 가지고, 그래서 오늘 또 연화도로 가려고 원래 삼덕항에서 열받은 낚시를 타고 출조를 했는데 너무 많이 간 것 같아서 오늘은 좀 다른 곳으로 그냥 내렸어요. 근데 내리니까 납볼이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계획했던 미노라든지 뭐 그런 것들은 하드 베이트 쪽으로 해가지고 오늘 낚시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요 웜을 이용해서 낚시를 하다가 나중에 이제 틴셀 지그헤드는 한번 써볼 생각입니다. 일단 한 20분 정도밖에 낚시를 못할 것 같아요, 이 자리는. 처음부터 와서 여기서 촬영을 했어야 되는데 그냥 손맛만 실컷 보고 카메라에는 또 담긴 건 없네요. <laughs> 바깥에도 놓을 거라 생각하고 일단 그렇게 했습니다. 밖에도 놓아주겠죠 뭐. 자, 오늘 사용할 장비는 락리버 732 ULT, 릴은 2000S, 원줄은 44 0.35입니다. 그리고 쇼크리더는 카본 1.25호, 그리고 1.1g 지그헤드에 1.4인치 투명한 웜입니다. 오늘 이름이 생각이 나 갑자기. 많이 쓰던 건데, 티렉스 볼락웜 1.4인치입니다. 왔다.
자, 킵 사이즈. 왔다. 오, 힘쓴다. 오, 좋았어. 야, 끌박으면 안 되는데. 올라봐라, 올라봐라. 오, 씨. 안 올라오냐? 오, 사이즈 괜찮다. 조심해서 올라오나. 자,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요거는 빼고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20은 넘어가겠네. 한 23, 뭐, 그 정도 되겠습니다. 아, 배가 벌써 고픈데 이거 큰일이 났네. 물색은 오늘 괜찮네. 그렇게 맑지도 않고 탁하지도 않고 적당하게 볼락이 놀기 딱 좋은 그런 상황입니다. 네, 몸이 잘려가지고 <laughs> 반응이 없습니다. 총알보다 빠르게 갔다 왔습니다. 아, 다 뒤다. 왔다. 오, 힘쓴다. 우와, 좋았어. 좋았어. 우따. 사이즈 좋습니다. 이것도. 한 23 정도 되네요. 조금 전에 그래도 재보니까 23이었습니다. 어이씨, 오줌을 다 쌌겠네, 나한테. 아따, 와! 떨어지자마자 바로 왔다. 아이고야. 이틀 연속 지금 갯바위 출조인데다가 앉아서 낚시를 못하고 계속 서서 하다 보니까 굉장히 피곤하네요. 예, 자리를 이동해서 조금 앉아서 다시 낚시를 시작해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물이 순식간에 지금 차오르기 때문에 이동하겠습니다. 아, 뒤다. 다리가 후들후들거립니다. 이제 현재 시간이 7시 30분 다 되어 갑니다. 일단 쿨러는 많이 찼어요. 한 3분의 1 이상 찬 것 같습니다. 잠깐 한 30분, 40분 그 사이에 그냥 계속 나와줘 가지고 오늘 볼 손맛은 이미 다 본 것 같아요. 이제 지금부터 이 자리에서도 조금 나와줘야 되는데 보니까 아직 베이트하고 이런 거 집어된 거는 안 보입니다. 입질은 왔다. 그렇지. 사이즈가 저기하고 비교가 되는데 일단 자리 옮기고 첫 번째 고기 16짜리. 와, 너무 작게 빈다. 아까 잡다가 이러니까. 아, 여기서 앉아서 할까? 왔다. 까발랑 까발랑 거린다. 자, 한수 또 올라옵니다. 왔다. 오, 따, 이거 힘 좋게 쓴다. 그렇지. 좋게 크다. 잘 나오네요. <laughs> 안 될 줄 알았는데 어둠이 내리고 나니까 괜찮네. 와, 오늘 엄청 덥네. 왔다. 아이고, 금방 망쿨 하겠는데.
통통 건들고 올라오네. 딱 느낌이 조금 괜찮았어요. 지금 이 자리는 경사가 심해서 후킹이 제대로 안 되면 다 놓쳐버립니다. 올라오다 떨어지는 경우는 18 살짝 안 되네요. 아따. 오, 힘쓴다 볼래기. 그렇지. 힘쓰는 볼래기입니다. 힘쓰는 볼래기. 깔볼입니다. 오늘 깔볼도 한 몇 마리 잡았는데 사이즈도 괜찮네요. 자, 아무튼 오늘 지금 이 자리도 처음에 촬영했던 곳보다는 그 지비가 잘 되어 있는 상황은 아닌데 여기도 그냥 괜찮게 나옵니다. 물론 사이즈는 처음보다 작아요. <laughs> 이동안 동안 물을 부었더만은요 또 거품이 생기네. 왔다. 에이. <laughs> 가져간다. 그렇지, 올라온나. 자, 이제 채비를 한번 바꿔볼게요. 보자, 보자. 아이고야. 자, 요렇게 생긴 겁니다. 이게 아는 동생한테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얻어놨었는데 사용할 기회가 없어가지고 반이 한번 던져보니까 입질은 들어오네요. 지그헤드에다가 tinsel이 달려있고 그 바깥에 어피가 감싸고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왔다. 잡히긴 잡히네요. <laughs> 세네 번 입질 들어온 다음에 한 마리 잡혔습니다. 자, 요렇게 물려 있습니다. 지그헤드 자체가 지금 무게가 1g이다 보니까 가벼워요, 생각보다. 웜 1g 쓰는 거하고는 차이가 납니다. 이게 어피하고 tinsel이 많다 보니까 침강을 못하는 것 같네요, 지금 물살에 의해서. 자, 한 마리 더 왔습니다. 이것도 지그헤드 무게만 살짝 더 높이면은 뭐 반응은 웜처럼 그렇게 좋진 않지만은 잡는 거는 이상이 없네요. 재미삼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이, 그것도 깊숙하게 생겼다. 자, 칩 사이즈 볼락. 깊숙이 삼키네. 와, 완전 갑자기 반응이 잘 들어오는데. 자, 요거는 자작 tinsel인데 뭐 4, 5년, 5, 6년 한 그 전에 블로그에 들어가면 전부 다 이 글이 올라와 있을 정도로 잠깐 히트를 쳤습니다. 자작 tinsel인데 그래서 그때 만들어 놨던 지그헤드 중에 하나 남아 있는 거 일단 오늘 찾아왔어요.
가져가지는 못하는 똑같네. 이것도 건들기는 하는데 훅 가져가지는 못합니다. 뭐 생김새는 동일합니다. 그냥 지게대에다가 이렇게 tinsel만 되어 있고, 조금 전에 거는 요 밖에다가 어피가 쌓여 있던 기고, 요건 어피는 없습니다. 요거는 tinsel 자체가 아마 자외선 발광하는 그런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물속에 들어가면 또 하늘하늘 거립니다. 저 실이 풀려 가지고. 아이고. 자, 드랙 소리는 이미 들려줬고 <laughs> 고기만 넣으면 되는데 <laughs> 건들긴 하는데 챔질할 타이밍이 없습니다. 체인지. 어디라. 이제 마지막 tinsel인데 저렴한 거, 뭐 오로라 tinsel 사고 하는 그런 겁니다. 뭐 한 봉지에 뭐 800원에서 뭐 1000원 그 사이 정도 할 건데, 메탈지그 같은데 이제 튜닝하는 그런 용도로 많이 사용합니다. 요거는 예전부터 튜닝을 해가지고 제가 사용을 해봤었는데, 제가 있는 마산권에서는 한 번도 잡아보질 못했어요. 입질은 들어옵니다. 어이구, 이 tinsel도 입질은 들어오기는 들어오네요. 다 어떤 거 비싼 거든 싼 거든 상관없이. 아따. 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이제 자작해둔 지가 엄청 오래됐던 건데, 요거는 제가 tinsel을 다섯 가닥, 다섯 가닥만 해놨네요. 다섯 가닥 해놨는데도 나옵니다. 노란 고무줄로 해도 나오는데 뭐. 자, 이제 지게대에다가 웜까지 꼽았습니다. tinsel과 웜의 조화. 입질이 없노. <laughs> 지금 오늘 아마 9시 한 2, 30분이 만조일 텐데 거의 만조 가까이 된 듯 합니다. 지금 한 8시 반 정도 되었을 겁니다. 아마. 지금 고기가 좀 빠진 듯 하네요. 어따. 오, 오, 되게 힘쓴다. 그렇지, 그렇지. 자, tinsel과 웜의 조합. <laughs> tinsel로는 일단 볼락이 있으면은 나옵니다. 웜보다 반응은 조금 내려요. 조금 경계심이 강하다 해야 되나? 한 방에 훅 가져가지는 못하는 상황인데, 뭐 재미삼아 비싼 tinsel 말고 저렴한 걸로 자작해서 쓰셔도 되고, 제가 처음에 사용했던 거 그거 기성품으로 판매하는 거 그걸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왔다. 오, 좋았어. 오씨, 야, 그 가면 안 되지.
자, 확실히 웜을 <laughs> 끼우고 틴셀을 쓰니까 조금 더 반응은 좋네요. 꼬리 좀 피워봐야. 왔다. 오, 오호호. 아따, 물어서 막 손맛 좋네. 사이즈도 괜찮네. 볼락이 지금 카메라 뒤쪽에 아까 전에 돌출려가 있던 쪽 지금 거의 다 자물었거든요. 거기가 그쪽으로 몰려 있습니다. 역시 불변의 진리야. 볼락은 카메라 뒤쪽에 있습니다. 오, 씨까지 한다. 오, 지금 2g짜리 미노를 달았는데 집어등에 집어되어 있는 놈들도 아예 그들도 안 봅니다. 미노는 실패. 자, 이제 그냥 1.5g 지그헤드에 웜을 깨었습니다. 반응 속도가 다르네 확실히. 왔다. 에이, 왔는데 너무 작네. 확실히 반응은 웜이 제일 빠릅니다. 그냥 <laughs> 보니까 웜 쓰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왔다 왔다. 딴짓해도 올라오네. 자, 오늘 볼락은 요즘이 살 내리고 초반에 나오기 시작해 가지고 깨치. 어이구 씨, 물에 빠진 놈을 또 물었다. 와, 하다가 제가 실수로 다시 박한에 이었는데 볼락이 또 물었습니다. 그걸. 우와, 진짜 숭쭉한 놈들이 이거. 일단 이거 살리려면 물을 한번 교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포인트 이동하면서 물을 반 정도 부어 버리는 바람에 거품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지금 고기도 좀 많이 들어가 있고. 자, 오늘 잡은 중에서 제일 큰 놈 24짜리 갈볼입니다. 그리고 22짜리 하나, 이렇게 두 마리. 우씨, 가만히 있어봐요. 현재 시간이 8시 20분인데 잡은 거 세어보니까 36마리입니다. 네, 그냥 많이 잡았어요 생각보다. 낚시를 계속 한 것도 아니고, 오늘이 올 시즌 중에서 가장 좋은 것 같네요. 사이즈도 괜찮고 뭐 마리수도 되고, 초저녁에 그렇게 해지기 전에 낮에 미노하고 메탈만 실패를 했지 오늘 출조는 성공적으로 마친 것 같습니다. 이제 영상 마무리하고 누워가지고 볼락낚시 조금 하다가 이렇게 돌아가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다, 마지막으로 한 마리 잡는 거는 보여드릴까 그냥. 오, 힘들어.
아따, 배도 고프고야. 진짜 물 많이 들어오네 오늘은. 자, 오늘 마지막 볼락입니다. 아이고, 이거 하나 보여드리려고 카메라 뒤쪽에 갖다 왔어요. 여기서 캐스팅 하려니까 너무 멀어가지고. 자, 찐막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잡은 거는 이 정도입니다. 지금 완전 물을 갈았는데도 볼락이 많아가지고 금방이 차네요. 자, 제일 처음에 잡은 거 하나 빼고는 지금 다 살아 있습니다.